안녕하세요. 초댁입맛 새댁입니다. 이유식을 시작한 도헌이가 이유식을 거부하더라고요. 이런저런 방법을 찾아서 해결해보다가 이유식 의자를 바꿔보기로 했는데요. 돌고돌아 트립트랩이란 말을 듣고 트립트랩을 사용해봤어요.
오잉? 공주깡모.
빠르게 배송된 스토케 트립트랩. 베이비 세트도 함께 도착했답니다. 삼 세 이하 아기는 베이비 세트 필수예요. 받으면 정품 등록을 하고 조립을 하는데요. 정품 등록을 하게 되면 칠 년 동안 품질 보증을 해준다는 거. 설명서에 있는 큐알코드로 들어가면 조립 방법을 볼 수 있어요. 물론 설명서를 보지 않고도 직관적이라서 조립하기가 쉬워요. 컬러가 다양한 게 또 트립트랩의 매력인데요. 저희 집은 전체적으로 우드톤의 느낌이라서 그에 맞추어서 내추럴을 선택했어요. 컬러가 다양하고 모양도 예뻐서 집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질 수 있어요. 열네 단계까지 시트 발판 조절이 가능하고 둥근 등받이 곡선이 허리를 부드럽게 지지해준답니다. 아이의 성장에 맞춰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겠죠? 아이가 사용할 제품이다 보니까 소재도 중요했는데요. 유럽산 너도 밤나무인 비치 원목과 유럽산 참나무인 오크 원목을 사용해서 더욱 안심할 수 있었어요. 그동안 이유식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던 터라 제발 잘 앉아서 먹어주기를 바라며 앉혀봤어요. 몸이 구십 도가 되도록 잘 앉혀주고 하네스를 착용해서 안전하게 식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토핑 이유식 중인 도헌이의 오늘의 식단.
도헌아, 밥 먹자.
아, 도헌아 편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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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다.
도헌 요새 이유식 잘 안 먹었는데 여기서 잘 먹는다.
응, 여기 편한 것 같은데? 도헌아 편해?
우리 도헌이 촉감놀이 하면서 먹네. 또 의자 찾을 때 막 원목을 믿을 수 없는 데도 많았는데 트립트랩은 견고한 유럽산 원목 소재로 돼 있어서 품질도 믿을 수 있고 정품 등록하면 칠 년 동안이나 품질 보증을 해준대.
응, 응, 응. 칠 년까지 해준다고?
대박이지. 어, 대박이지.
대박이네 진짜. 그러면은 칠 년 동안은 걱정할 게 없겠네.
응.
이게 애들 좀 크면 여기서 공부도 하고 이런다는데.
어, 맞아. 지금도 놀이의자로도 쓸 수 있고 학습의자로도 쓸 수 있고 진짜 유용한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이렇게 본인이 자기주도 자기주도 이유식 하면은 엄청 여기 더러워지는 것 같은데 또 닦을 수, 뭐냐 쉽게 닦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진짜 편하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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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기 자기주도 이유식 중이네. 괜찮아, 물로 닦으면 되니까. 도헌이 먹어. 응. 도헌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자기주도 할 때는 진짜 트립트랩 필수품이겠다.
그니까 아빠 아빠 손도 물로 닦을게 잘. 도헌아, 물. 아이고, 아이고 잘 먹는다. 이렇게 아빠가 퍼줄 테니까 잡고 먹어봐. 잡고 잡고 먹어봐. 어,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트립트랩 덕분에 안정적인 자세로 완밥 중인 도헌스. 확실히 자세가 안정적이라서 아이도 편해서 잘 먹을 수 있나 봐요.
이유식이 끝난 후 처참한 광경. 이게 식판이 하얘서 잘 닦일까 모르겠네.
와, 오빠 이거 진짜 한 번에 깨끗하게 잘 닦인다.
아 진짜?
너무 신기하네. 근데 비트가 원래 물이 들어서 잘 안 지워지잖아. 근데 비트도 바로 닦여.
아 진짜?
어.
사람들이 괜히 돌고 돌아 트립트랩이라고 하는 게 아닌가 봐. 너무 좋네.
국민템인 이유가 있네.
오, 진짜 국민템은 아무따 사야 된다.
자, 이렇게 앉아보고 엄마 먹어보자.
도헌이 먹고 싶은 거 먹어봐요. 우리 도헌이는 뭘 먹고 싶을까? 헉, 떡볶을 제일 먼저 먹고 싶구나. 아이고, 떡볶을 먹네 우리 도헌이. 아이고. <laughs> 떨어졌어. 아이고, 도헌이 욕심쟁이네. 한 손에 떡볶이 있는데 다른 손으로 떡볶이 또 먹네.
안정적인 자세로 열심히 먹방 중. 먹는 소리가 넘나 맛깔난다. 트립트랩에 앉아서 먹으면 확실히 집중해서 잘 먹는 것 같아요. 나름 열심히 먹고 계신 도원군.
지금 떡볶으로 마사지 하시는 거세요? 도헌씨, 떡볶 마사지 하는 거예요?
이유식 먹는 용도로 가장 많이 쓸 것 같았지만 오히려 놀이 시간에 가장 많이 쓰는 트립트랩. 둥근 등받이 곡선이 허리 부담을 줄여줘서 그런지 오랜 시간 바른 자세로 집중해서 놀아요. 하도 팍팍 때리고 움직이고 해서 처음에는 조금 불안하기도 했는데요. 백 퍼센트 원목으로 제작되어서 정말 튼튼하더라고요. 아이가 절대 넘어질 일 없는 안전한 의자라는 게 느껴져서 정말 마음에 들어요. 장난감도 트립트랩 위에서 재미있게 가지고 놀기. 바둥대고 험하게 놀아도 안전한 의자 트립트랩. 의자 위에서 자주 놀다 보니 안정적으로 더 오래 집중하는 것 같아요.
아, 도헌이가 껐어? 콧구멍을 껐네? 둥둥둥 둥둥둥 뚜루뚜루.
트립트랩 위에서 둥둥둥 북도 치고 놀고
아이고, 앙하고 냠했어. 아이고.
책도 혼자 넘기면서 읽고 놀고
폈다 덮었다 할 수 있는 거야? 책의 글씨가 마음에 들었어, 도헌아. 책의 글씨가 마음에 들었어. 위. 짠, 여기 꽃밭도 있네. 꽃밭에 꽃을 떼고 놀다.
엄마는 하루하루 아기 성장하는 모습에 감동이에요. 사용할수록 돌고돌아트립트랩이라는 말을 절실히 느끼고 있는 중인데요. 안전하고 견고하고 튼튼한 트립트랩으로 우리 아기 더욱 안전하고 편하게 생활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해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한다, 도헌이.